오늘 아침은 열왕기상 7, 8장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열왕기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솔로몬 왕의 기도 내용인데요. 성전 건축에 이어 왕궁의 공사가 시작되는 솔로몬 왕의 영화에 대한 기록을 읽고 묵상합니다. 예, 그림을 보시게 되면 열왕기상하 성경을 물고기 그림으로 표기를 하는데 열왕기상 1장에서 15장까지의 말씀은 물고기 그림의 머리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주로 솔로몬 왕의 이야기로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잠언서, 전도, 아가서도 함께 이 시기에 같이 묵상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가시죠. 첫 번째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13년에 걸쳐 왕궁을 완성하고 왕궁의 기본 구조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7장 1절 말씀, 한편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짓고 완공하기까지 13년이 걸렸습니다. 그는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는데 길이가 100규빗, 너비가 50규빗, 높이가 30규빗이었고 백향목 기둥 4줄이 백향목 서까래를 받치고 있었습니다. 한 줄에 15개씩 45개 기둥이 받치고 있는 서까래 위에 백향목으로 지붕을 덮었습니다. 창문은 세 줄로 서로 마주보게 달았습니다. 모든 문과 문설주는 사각형으로 만들었고 창문들은 서로 마주보게 세 줄로 달았습니다. 그는 기둥 현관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는 50규빗, 너비는 30규빗으로 그 기둥 앞에 현관이 있었고 또 그 앞에는 다른 기둥들과 굵은 들보가 있었습니다. 그는 또 왕좌를 위해 한 방을 만들었는데 그곳은 재판하는 장소로서 모든 바닥을 백향목으로 덮었습니다. 또 그가 기거하는 왕궁은 그 방 뒤쪽 다른 뜰에 있었는데 그 모양새가 그 방과 비슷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자신과 결혼한 바로의 딸을 위해 이런 방과 같은 왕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안팎의 귀한 돌들로 만들어졌는데 기초석에서부터 처마 끝까지 또 바깥에서부터 큰 뜰까지 모두 이 돌들을 크기에 따라 자르고 톱으로 다듬어 만든 것입니다. 그 기초석은 어떤 것은 크기가 10규빗, 어떤 것은 8규빗이나 되는 귀한 큰 돌로 만들었습니다. 그 위에는 크기에 따라 자른 귀한 돌들도 있고 백향목도 있었습니다. 큰 뜰은 잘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한 켜를 놓았는데 여호와의 성전의 안쪽 뜰과 그 현관에 놓은 것같이 만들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두 번째 열왕기상 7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의 내용은 놋기술자 두로의 히람에 대한 소개와 성전의 두 기둥인 야긴과 보아스를 제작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7장 13절 말씀. 솔로몬 왕은 두로의 사람을 보내 히람을 데려왔습니다. 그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 출신의 과부였고 그 아버지는 두로 사람으로서 청동 기술자였습니다. 히람은 청동을 다루는 일에는 모든 면에서 지혜와 총명과 기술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청동을 부어 기둥 두 개를 만들었는데 각각 높이가 18규빗이었으며 둘레는 줄자로 되어 12규빗이었습니다. 또한 기둥 꼭대기에 놓을 머리 두 개를 청동을 부어 만들었는데 각 머리는 높이가 5규빗이었습니다. 두 기둥 <clears throat> 꼭대기의 머리에는 바둑판 무늬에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어 장식했습니다. 사슬이 한쪽 <clears throat> 머리에 7개, 다른 한쪽 머리에 7개였습니다. 그는 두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기둥 꼭대기에 머리를 장식하기 위해 각 그물 위에 두 줄로 석류를 만들어 빙 둘러서 붙였습니다. 현관에 있는 기둥 꼭대기의 머리들은 백합화 모양으로 높이가 4규빗이었습니다. 두 기둥의 머리에는 그물 옆쪽 볼록한 그런 모양의 부분 위에 200개의 석류를 줄줄이 둘러 붙였습니다. 그는 성전의 현관에 이 두 기둥을 세우고 오른쪽 기둥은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은 이름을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둥 만드는 일이 끝났습니다. 아멘. 세 번째 열왕기상 7장 23절에서 26절 말씀의 내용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정결하게 하는 물을 담아두는 바다처럼 물을 많이 담아두는 항아리라는 뜻으로 바다를 놋으로 만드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7장 23절 말씀. 그는 바다를 부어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둥근 모양으로 지름이 10규빗, 높이가 5규빗, 둘레가 30규빗이었습니다. 가장자리 아래에 박들이 둥글게 달려 있는데 1규빗마다 10개씩 바다를 빙 돌아가며 달려 있었습니다. 박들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습니다. 바다 모형은 12마리의 황소 모형 위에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셋은 북쪽을, 셋은 서쪽을, 셋은 남쪽을, 셋은 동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바다는 그 위에 올려졌고 소들은 꽁무니를 안으로 향하게 하고 서 있었습니다. 그 두께는 한 뼘 너비만 했고 그 가장자리는 잔의 가장자리 같이 백합화 모양을 따서 만들었습니다. 그 바다에 2000밧이 담길만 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번째 열왕기상 7장 27절에서 39절 말씀의 내용은 성전의 물두멍과 놋받침을 제작하여 완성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7장 27절 말씀, 그는 또한 청동으로 10개의 받침대를 만들었는데 각각 길이가 4규빗, 너비가 4규빗, 높이가 3규빗이었습니다. 받침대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받침대에는 테두리가 있었고 그 테두리는 틀 사이에 <clears throat> 있었습니다. 틀 사이에 있는 테두리에는 사자, 황소 그룹들이 있었고 사자와 황소 위아래는 화환 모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받침대에는 바퀴 4개와 청동판이 달렸고 그 네 귀퉁이에는 밑받침대가 달렸습니다. 물대야 아래에는 각 화환 옆으로 부어 만든 밑받침대가 있었습니다. 기둥머리 입구는 안에서 위로 1규빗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입구는 지름이 1.5규빗으로 받침대를 따라 둥글게 된 모양이었습니다. 또 그 입구 위에는 무늬가 새겨져 있었는데 그 가장자리는 둥글지 않고 네모졌습니다. 가장자리 아래에는 바퀴들이 달렸는데 그 받침대와는 축으로 연결됐고 바퀴의 높이는 1.5규빗이었습니다. 바퀴들은 전차 바퀴처럼 생겼습니다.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은 다 부어 만든 것이었습니다. 한 받침대 네 귀퉁이에는 밑받침대 4개가 붙었는데 그 밑받침대는 받침대와 하나로 만들어진 모양이었습니다. 받침대 맨 위에는 2분의 1 규빗 높이의 둥근 띠가 있었고 받침대 맨 위에 버팀대와 테두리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 버팀대와 테두리 빈 곳에는 그룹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화환 모형과 함께 새겨 놓았습니다. 그는 이런 방식으로 10개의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같은 양으로 치수를 같게 부어 만든 것입니다. 또 그는 청동 대야 10개를 만들었습니다. 청동 대야 하나는 물 40밧이 들어가는 크기였습니다. 모든 대야는 지름이 4규빗이었고 10개의 기둥에 각각 대야 하나씩이었습니다. 그는 성전 오른쪽에 기둥 5개를 왼쪽에 5개를 세웠고 바다 모형은 성전 오른쪽 곧 동남쪽에 세웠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 열왕기상 7장 40절에서 51절 말씀의 내용은 성전에 필요한 여러 가지 놋기구들과 금기구들을 제작하여 완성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7장 40절 말씀, 히람은 또한 솥, 부삽, 대접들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히람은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집을 위해 시킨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곧 기둥 2개와 기둥 꼭대기에 대접 모양 머리 2개와 기둥 꼭대기 2개의 대접 모양 머리를 장식하는 그물 2개와 그 두 그물을 위한 400개의 석류와 기둥 꼭대기 대접 모양의 머리 두 개를 장식하는 각 그물마다 두 줄의 석류가 있었습니다. 대야 10개와 대야 받침들 10개와 바다 모형과 그 밑에 12개의 황소 모형들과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었습니다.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해 여호와의 성전에 만들어준 이 모든 물건들은 광택을 낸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솔로몬 왕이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요단강 평지에서 가져온 진흙 틀에 그것을 부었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이 모든 것들은 그 양이 엄청나게 많아서 사용된 청동의 양은 측정할 수 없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금 제단과 진설병을 두는 금상들과 등잔대들, 곧 지성소 앞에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5개씩의 순금 등잔대들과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들, <clears throat> 순금 대야들, 불집게들, 대접들, 접시들, 향로들, 안쪽 방 곧 지성소의 문과 성전의 현관문에 다는 금 돌쩌귀들을 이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 한 모든 일이 끝나자 자기 아버지 다윗이 바친 물건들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안으로 들여 여호와의 성전의 창고에 두었습니다. 아멘. 여섯 번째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완성한 후에 여호와 하나님과의 언약을 상징하는 <clears throat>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로 옮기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8장 1절 말씀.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시온에서 가져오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가문의 족장들을 자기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곱째 달인 에다님 월 절기에 솔로몬 왕 앞에 모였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도착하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맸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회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옮겨갔습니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온 회중은 언약궤 앞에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 안쪽에 지성소로 들여가 그룹의 날개 그늘 아래 놓아두었습니다. 그룹들은 언약궤가 놓인 자리 위에 두 날개를 펼쳐서 궤와 그 채를 덮었습니다. 이 언약궤의 채들은 길어서 그 끝이 지성소 앞쪽으로 나와 성소에서 보였습니다. 그러나 성소 바깥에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채들은 오늘까지도 여전히 그곳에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돌판 두 개 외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돌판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곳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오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 때문에 임무를 다 마치지 못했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안을 가득 채웠기 때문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일곱 번째 열왕기상 8장 12절에서 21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여호와 하나님께 봉헌해 드리면서 백성들을 축복하며 전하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12절 말씀. 그러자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구름 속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주님을 위해 웅장한 성전 곧 주님께서 영원히 계실 곳을 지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동안 왕은 그들에게로 뒤돌아서 백성들을 향해 축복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왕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찬양을 드리자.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입으로 내 <clears throat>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 손으로 이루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날부터 내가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한 성을 선택해 그곳에 내 이름이 있을 만한 성전을 지으라고 한 적이 없었다. 다만 내가 다윗을 선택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다라고 하셨다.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하셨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네가 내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짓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으니 그것은 잘한 것이다. 그러나 그 성전을 지을 사람은 네가 아니다. 네 몸에서 태어날 네 아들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하셨다. 이제 여호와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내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랐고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것이다. 내가 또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내실 때 그들과 맺으신 언약이 담긴 궤를 놓아 둘 곳을 성전 아래 마련했다. 아멘. 여덟 번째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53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여호와 하나님께 봉헌해 드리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clears throat> 8장 22절 말씀. 그러고 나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 서서 이스라엘 온 회중이 보는 가운데 하늘을 향해 손을 뻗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여, 하늘 위에도 땅 밑에도 주님과 같은 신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음을 다해 주님 앞에서 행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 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주님의 입으로 약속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이루신 것이 오늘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여, 주님의 종인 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 곧 네 아들들이 그 길을 조심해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대로 그들도 내 앞에서 살아간다면 네 후손 가운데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끊어지지 않으리라고 하신 그 약속을 지켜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이제 제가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종 다윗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땅에 사시겠습니까? 하늘 아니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님을 다 모실 수 없는데 하물며 제가 만든 이 성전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이시여, 주님의 종의 기도와 자비를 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오늘 주님의 종이 주님 앞에서 기도드릴 때 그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고 하신 곳인 이 성전을 밤낮으로 주목하고 보시며 주님의 종이 이곳을 향해 하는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드릴 때 그 구하는 것을 들어 주십시오. 주님이 계신 곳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들으실 때 용서해 주십시오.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지은 잘못 때문에 <clears throat> 맹세를 해야 할 때 그가 이 성전 곧 주님의 제단 앞에 와서 맹세하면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해 주십시오. 주님의 종들을 심판하셔서 악인을 정죄하고 그 행위를 그 머리에 돌리시되 의인에게는 의롭다 하시고 그 의로운 대로 갚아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께 죄를 지어 적들에게 패배를 당했다가도 돌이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성전에서 주님께 기도드리고 간구드리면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옵시며 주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주신 그 땅을 그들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않는 벌을 주셨을 때 그들이 이곳을 향해 기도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죄에서 돌이키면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가야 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유업으로 주신 그 땅에 비를 내려 주십시오. 그 땅에 기근이 있거나 전염병이나 병충해가 돌거나 곰팡이나 메뚜기나 황충이 생기거나 적들이 그들의 성을 함락하는 등 어떤 재앙이나 질병이 있을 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자기 손을 뻗으며 기도를 드리거나 간구드리면 주님께서는 주님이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아시니 각 사람에게 그가 한 모든 일에 따라 행하시고 갚아 주십시오. 오직 주님만이 모든 인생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항상 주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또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지만 주님의 위대한 이름 때문에 먼 땅에서 온 이방 사람들이라도 그들이 주님의 위대한 이름과 주님의 강한 손과 주님의 쭉 뻗친 팔에 대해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해 기도드리면 주님께서는 주님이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 이방 사람들이 주님께 무엇을 구하든 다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주님의 이름을 알고 주님을 경외할 것이요, 또 제가 지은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적과 싸우러 나갈 때 그들이 주님께서 택하신 이 성과 제가 주님의 이름을 위해 지은 이 성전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드리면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이 일을 돌봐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으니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적들의 손에 넘겨주셔서 그들이 포로가 돼 멀든지 가깝든지 적들의 땅으로 끌려갈 때 만일 그들이 포로로 잡혀 있는 그 땅에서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께 간구드리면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렀으며 악한 행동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또 만일 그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들의 땅에서 주님께 돌아와 주님이 그 조상들에게 주신 그 땅 곧 주님께서 선택하신 성을 향해 제가 주님의 이름을 위해 지은 이 성전을 향해 기도드리면 주님께서는 주님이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일을 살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죄 지은 주님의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께 저지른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고 그 사로잡아간 사람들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해 주십시오. 그들은 철을 단련하는 용광로 같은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주님의 백성들이며 주님의 유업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의 간구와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를 살펴주시고 그들이 부르짖을 때마다 귀 기울여 주십시오. 주 여호와이시여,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실 때 주님의 종 모세를 통해 선포하신 대로 주님께서는 그들을 세상 모든 민족들과 구별해 주님의 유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홉 번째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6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여호와 하나님께 봉헌해 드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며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8장 54절 말씀. 솔로몬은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뻗어 여호와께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일어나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약속하신 대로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허락하셨다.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를 통해 주신 모든 선한 약속들이 하나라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빈다. 그분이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시는 일이 없기를 기도드린다. 그분이 우리 마음을 그분께로 돌이켜 그분의 길을 가게 하시고 그분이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그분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내가 여호와 앞에서 간구했던 내 말, 이 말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낮으로 가까이 있어 여호와께서 그 종의 일과 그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돌보셔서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며 그 외에는 아무도 없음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 너희 마음은 오늘처럼 여호와의 규례를 따라 살고 그 명령을 지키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헌신하도록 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왕은 왕과 함께 있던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솔로몬은 화목제물을 드렸는데 그가 여호와께 드린 것은 소 2만 2천 마리, 양 12만 마리였습니다. 이렇게 왕과 모든 이스라엘 백사람들은 여호와의 성전을 봉헌해 드렸습니다. 그날 왕은 여호와의 성전 앞쪽 가운데 뜰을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에서 번제와 곡식제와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습니다. 여호와 앞에 청동 제단이 너무 작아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놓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과 함께 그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이집트 국경의 강에 이르기까지 넓은 지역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7일 동안 절기를 지내고 또 7일 지내서 모두 14일 동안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는 8일째에 사람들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들은 왕을 축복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모든 선한 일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장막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경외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세와 여호수아, 사무엘과 다윗, 솔로몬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의 역사로 강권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